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.
확성 없으면 내 거야. 일 의뢰더라. 일 의뢰. 오케이. 자, 이렇게 갈게요. 자, 확성 없으면 치는 게 낫지. 어, 시민들 공유해주는 거야. 일 픽 의뢰야. 보조일 수도 있어. 최소 마피아는 아니라는 거야. 뭐 일 픽이 보조일 수도 있는데 최소 마피아는 아니라는 거야. 자, 의사. 오, 그래? 해커. 경찰. 야, 육 픽은 오 힐하고 오 직, 삼 픽은 바, 이거 삼 픽이 진짜 시민이라면 어, 오 직업 어, 지령마비니까 괜히 어, <laughs> 캥기는 게 있어서 옷 쏘고 나서 어, 삼고 삼고 시단할게. 삼 가면 돼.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어, <clears throat> 삼 가는 게 맞아. 삼 가고 <laughs> 아참, 참고로 일 의뢰야. 까먹지 마. 일 픽은 사, 사, 삼 가고 사 조사가 맞지. 사 조사가 맞아. 사 조사가 맞습니다. 어, 확실히. 어? 팔이 죽었어? 뭐야? 자살인 것 같기도 하고 뭐야? 사 마담이야? 그럼 사 가.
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.
사 가면 일 픽 너 진경티 났어. 사 가. 어, 팔이 자살한 거야. 자, 이게 용병이 좋은 점이 첫날에 의뢰 한 명 마피아 아닌 걸 알고 시작하는 거잖아. 그게 진짜 은근 괜찮아. 그래서 용병이 좋은 것 같아. 그냥 기본 용병이어도 돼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한 명 마피아가 아닌 것만 알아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오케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아무튼 어, 이렇게 해서 용병, 용병 해봤는데 누가 봐도 삼 마피아죠. 아니 오 일 해놓고 <laughs> 검진 뭐 검진이고 오피 뭐 건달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것 자체가 어 아니야. 옛날에야 뭐 그렇게 했지만, 그렇게 해서 시미티 냈지만 지금은 또 달라. 음, 유픽처럼 어 검진 오 일이고 오픽 직업 까지마. 이게 맞습니다. 이게 진짜 의사의 자세지. 자, 아무튼 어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용병 해봤고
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
타일충이라고 이라고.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자, 일이육 일이육. 자, 의사 나왔습니다. 진짜 타일 갈까? 진짜 타일 간다. 아, 깝이다. <clears throat> 경찰. 오픽 의사 나왔네. 군인. 자경. 팔 흰총 검거. 엥? 잠깐만. 예언자 나왔네? 지금 팔 확이지? 일, 이, 일 정치? 잠깐만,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. 특중에 우선 시중해봐. 내가 봤을 땐 그렇지. 일, 일아 니 말 맞아. 어, 오가 보조일 가능성이 높아. 그래서 특중에, 근데 중요한 건 어, 마피아들이 어, 호리 주고 빠졌다. 그래서 칠 픽이 어, 호리 주고, 아니야, 십칠 마피아 보는 중. 오 보조해. 이거 십칠 마피아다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.
칠 가봐. 어, 칠 가볼게. 육이 이손작용이지. 이는 무조건 노마비야. 십팔 중에 마피아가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일 마피아야. <clears throat> 찬성해. 어. 자, 어차피 힐할 사람 없지.
부디 이번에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자, 일 가. 그리고 나 힐 하지마 이거 자체가 육 픽 시민티 나오거든. 육 픽 자격 맞아. 어, 일단 자일이고, 일단 자일인데 오 최면 보나? 아, 일단 식당 가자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.
보조 노조페라? 칠, 팔 마비인가? 뭐야? 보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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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민팀이라서 그렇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. 오는 보조야. 내가 봤을 땐 십칠 맙에 오 보조 같거든? 십칠 맙에 오 보조 같아.
이번에는 팔 예자 깠잖아. 팔 일 갈래?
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
잠깐만 잠깐만, 체면투를 봐봐. 체면투가 있을 수도 있거든? 팔 일 가.
어, 아직 살려야 할 목숨이 많은데. 어.
일단 오를 다시 가. 어, 오 다시 가면 돼. 어, 오 다시 가면 됩니다. 그 다음날에 이제 팔 픽 예자라고 했으니까 예자 안 터지면 팔 가야 돼. 일 픽이 무슨 말을 했냐면 여기서 이거 정치인님, 자 이거 어디 갔어? 확성 의사라서 오가 보조로 의사 나온 걸 수도 있음. 어, 사마 내 말 공감? 어, 공감은 해. 공감은 하는데 너가 마피아여서 이렇게 말을 하고 팔을 모는 거일 수도 있잖아. 그지? 거꾸로 생각해서. 그렇지. 일 가야 돼 다음날. 어, 일단 오 가고 체면은 아니었어. 그냥 과학자였거든. 어, 투표 보니까 아니야, 체면인데 얘가 일 투표였어. 일 투표였는데 일이 마피아였던 거야. 그래서 체면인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일 투표여가지고 어, 체면 발동이 안 된 거죠. 이제 다음날 일 가면 돼. 일 무조건 마피아 맞아. 확실해. 오케이. 역시. <laughs> 이게 보면 보입니다. 예. 오는 과학자 같았어. 과학자 같았고, 누가 봐도 호리 내주고 찍경 낸 것 같더라고. 어, 내가 확성의사 나왔는데 마피아가 의사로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. 자, 아무튼 어, 이렇게 해서 의사. 어, 반갑습니다. 팔 일 하다 뒤짐. 어, 감사합니다. 어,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아, 팬들이 많네. 자, 다들 감사합니다. 어, 다들 감사하고, 어, 수고용. 군인 나왔어? 자경 첫탕 실패 시 일단 자경 나왔고, 자, 군인 나왔습니다. 군인 나왔고 정신 배심 군인. 이러면 기자 이는 의사가 아닙니다.
하루 더 봐도 되겠네. 사, 나, 야, 일 호 마투 해도 되냐? 나 배심이라서 어, 일 호만 마투 어때? 오케이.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일은 오투 하세. 아니, 뭐, 어? 뭐야? 아니, 이, 일은 오투 하라니까? 나, 어, 하루 더 보고 사픽이 일단 반대해봐. 찍어도 돼. 마담판 아니야. 내가 봤을 땐 마담판 아니거든? 어. 내가 봤을 때는 십육이 마피아 같거든? 사픽 기자 찍히면? 사픽이 기자가 찍힌다면? 한번 볼게. 기자 구라네. 이러면 사 가야지. 일은 판사가 아니래? 사 혼자 찬성이라고? 안 팼지. 지금, 지금 사육 둘 다 일 모는 거 보면 사육 사 가야지. 어, 이거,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이거 무조건 사 가. 사는 현혹 왔다면서 사 투표가 없었거든? 어, 마담판이야? 야, 이거 마담판 맞아. 어, 마담판 맞고, 어, 나 내일, 어, 마담판 맞아.
이거 진짜 마담판이네. 사 픽 마담이네. 야, 이거 사 픽 마담이야. 그럼 육 구라다. 이거 진짜 마담판이거든? 야, 다음날 육 가면 돼. 다음날 칠 죽겠지? 이러면 나는 육 갈게. 다음날. 어!
밤 동안 위협적인 공격이 있었다.
오잉? 자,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정신 배심. 정신 아니었으면 나, 아, 정신 아니었으면 나 죽어? 야. 어? 일 피 뭐 하는 거야? 아니, 육 가, 아, 진짜 이거 뭐 하는 거야? 왜 투걸 냈지? 아니, 어차피 마담이 노접이잖아. 그럼 육 잡고 끝내면 되는데 왜 거기서 사 투표를 한 거야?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어차피 접선이 없었거든. 어차피 첫날에 일 유혹이고 그 다음 오 유혹이잖아. 왜 육 안 잡아? 어차피 사 노접일 거 아니야. 아니, 어차피 사 일 유혹이고 그 다음날 오 유혹이니까 육 잡으면 무조건 시승 뜨잖아. 어? 도주 시한부야? 가자. <clears throat>
젠장, 귀찮은 녀석이 하나 꼬인 것 같은데.
자, 정신 배심 군인 나왔습니다. 확성 도주 의사 자경 아닙니다. 아, 도주 의사라고? 오케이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경 아닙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. 잠깐만 잠깐만.
잠깐만. 시증해봐. 야, 삼. 야, 삼 찐텐이다. 이거. 야, 퍼, 퍼블 과자 맞아. 퍼블 과자 맞거든? 사 진경 줘야겠다. 고려해서. 아, 이거 삼 픽. 그러면 오 픽은 이거 일 노맙이면 어우, 뭐야. 내일 육협 해봐. 나 이거 팔 가. 솔직히 확성 위성까지 안 보거든. 팔 가자. 사 피 진경 같아. 삼 영매티가 나서 어 삼 피 영매 맞아. 삼아 왜 팔 안 가? 아니 삼아, 그런데 지금 이 확성에 팔 안 갈 이유가 없지 않아? 삼 너 마피아야? 아 삼, 야 삼 픽 이상하다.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야 왜 팔을 못 가지? 어 마담판이네. 야 이거 마담판이야.
데비네. 왜 나를 유혹했지? 뭐야, 끝났네? 야, 얘 마피아였고 얘가 마담이구나. 어쩐지 막 방방곡곡 막 날뛰더라. 뭔가 냄새나긴 했어. <laughs> 어, 역시 역시. 자, 아무튼 어, 이렇게 해서 <laughs> 군인 군인 해봤고. 야, 이게 무슨 난리야? 뭐지? 무슨 작전이지? 마피아가 죽었어. 유언 남기고. 유언마비라고. 어, 유언 때문에 자살한 것 같은데. 가자.
젠장, 귀찮은 녀석이 하나 꼬인 것 같은데.
젠장. 어, 군인 나왔습니다. 군인 나왔고 확성 간호. 확성 간호라고? 뭐 나가지? 모르겠다. 어, 예자. <laughs> 몰라. 예자 까고 감. 칠 양옆 노맙. 그러면 육 노맙 팔 노맙이네. 삼 노맙 칠 노맙이고. 칠 간호 아님? 자, 오칠 테리. 칠아 누구 접이야? 지금 오는 칠 간호 아니라는데 칠은 뭐 접선 여부가 없는데? 테러. 아니 왜 왜 잠깐만, 오팔일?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아니 일단 오, 오 가봐. 아니 왜 다들 시단한 거야 지금? 야, 오피 과학자 같은데? 왜 시단한 거야? 아, 일단 찬성해봐. 아니 침착하게. 아, 왜 다 시단한 거야? 아, 이상하네. 얘는 또 왜 이가라고 그러는 거야? 난 오히려 이가 마피아일 수도 있, 있다고 생각하거든? 이거 오피 과학자 같아. 아니 느낌이 썩 좋지가 않아. 오를 가는데 느낌이 굉장히 안 좋아.
밤 동안 위협적인 공격이 있었다.
일 막 쓰고. 자, 일 갈게. 이거를 나, 날 쏴주네.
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
나 군인으로 나오지 않았어? <laughs> 나 군인으로 안 나왔어? 나 뭐로 나왔어? 아, 나 예자로 나왔네. <laughs> 어, 예자가 군인 아니야? <laughs> 음, 어, 미안. 드립이 너무 이상했다. 어, 어떻게 예자가 군인이야. <laughs> 자, 아무튼 찬성, 찬성하고, 어, 마피아 하나 더 찾아야 돼. 일단 군필자야. <laughs> 어, 일단 예자는 군, 군대 다녀왔을 거 아니야. 어? 왕년에 예, 예언자도 이십 대가 있었을 거 아니냐. 그지? 어? 군필자기네. <laughs> 자, 다음 마피아 누굴까? 일단 이 가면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어, 이 가면 돼. 사픽이 첫날 육노마 팔노마이었잖아. 그지? 오케이. 얘 뭐야? 얘 짐승인간이었어? 아니, 과학자도 아니고 짐승인간인데 이거를 이렇게. 야, 그리고 간호사야, 너는 의사 까야지. <laughs> 아, 이게 과학자일 수도 있었단 말이야. 이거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. 자, 아무튼, 어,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군인, 군인 해봤고.